그리고 또 이제 대형주, 네, 대형주를 한번 또 말씀을 해드리면은 대형주는 남북경협주예요.
네, 대형주 관심주. 아, 그래요?
또 <laughs> 대형주는 한국가스공사를 요번에 좀 추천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떤 겁니까? 아, 네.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뭐 러시아 가스관 관련해 가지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종목들이 막 상한가를 가고 굉장히 이제 난리를 치는데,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가스를 그러면 공급할 건데거든요.
음. 네.
그러면 우리나라 시장 점유율 100%를 자랑하는 한국가스공사가 결국 가스를 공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럼 얘도 그동안 많이 올랐는데 숨고르기 안 보일까요? 지금 들어가도 괜찮아요?
저는 지금 구간에서 한국가스공사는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원래는 제가 이제 어저께 종목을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오늘부터 좀 이렇게까지 많이 오를 줄은 몰랐어요.
어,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남부 경협주 중에 오르지 않은 종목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보다가 예, 오늘 그럼 뭐 많이 올라봤자겠지 했는데 이런 또 무거운 종목이 한 8%가량까지 올라버렸습니다, 이미.
찾아오셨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조금은 부담스러우실 수 있겠지만 저는 한 뭐 여기 55,000원 부근을 저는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한 뭐 4, 5% 뛰었으니까 이 정도 구간에서는 뭐 4, 5% 떨어져도 충분히 버틸 만한 그런 지금 주가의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고요.
네.
좀 이제 말씀드리면은 이제 옛날에 북한과의 관계가 조금 좋았을 때 이 러시아 국영가스 회사인 가스프롬하고 PNG하고 LNG 개발에 대한 이야기가 실제로 주고 오갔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북한이 핵실험을 계속하면서 조금 이제 그런 흐름이 사라졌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북한의 전력난 해소를 위해서 뭐 이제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LNG 열병합 발전소 추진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국가스공사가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앞으로 좀 좋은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줄 것 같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일단 뭐 목표가를 제가 <laughs> 6만 원으로 일단 설정을 해서 왔는데 거의 지금 오늘 뭐 6만 원에 거의 터치를 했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눌리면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목표가 자체를 조금 올려야겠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한 7만 원 정도까지로 조금 높이는 게 좋을 것 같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한 5만 1,000원 부근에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